안녕하세요. 직장인 에이아이 주식투자의 직장인입니다. 오늘 공부할 종목은 쎄노텍이고요. 희토류와 이차전지에 엮여져 있는 종목입니다. 최근 큰 일파가 나왔고 그 이후에 가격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. 이때 백십이 일선, 이백이십사 일선을 지지받는 모습을 보고 저는 천구백칠십 원에 매수를 진행하였는데요. 이 천구백칠십 원에 매수를 진행한 이유는 무엇이냐? 월봉과 주봉을 참고, 참고하여 지지받는 가격선을 더 정확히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. 이 가격선은 천구백삼십 원입니다. 이천십팔 년도부터 천구백삼십 원을 계속 지지받다가 이 가격선이 무너지면 급락이 나오고 이 가격선을 돌파하면 급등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이후에도 천구백삼십 원을 계속 지지받았죠. 그래서 이번에도 아주 의미 있는 가격대인 천구백삼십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면 저가의 매수를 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했습니다. 이 부분을 어, 다시 한번 주봉에서 확인할 수 있었고, 어, 이천, 주봉상 이천오백이십팔 원 이쯤이 다음 저항대라는 것을 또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크게 보면 이천오백 원대가 매도 목표가라는 것을 가늠할 수 있습니다. 이 종목에 들어간 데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어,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한 번에 잡아먹는 이런 큰 파동이 나왔으며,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이후로 외인들이 계속 사모았죠. 이 외인들이 계속 사모았다는 것은 이 파동의 주인은 외인이라는 것입니다. 근데 가격이 빠졌을 때 외인도 빠졌나요? 전혀 아니죠. 오히려 더 사모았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한 파동이 더 나올 수 있다 라는 가능성을 두고 여기다가 쎄노텍에 베팅을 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